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게 즐겁게 건강을 찾으러 가볼까요? 자, 근데 우리 스트레칭을 먼저 해야겠죠? 네. 자, 그럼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자, 숨 들여 마시면서 내쉬고, 자, 숨, 자, 들여 마시고, 자, 내쉬고, 자, 들여 마시고, 자, 내쉬고, 다리 쭉 펴세요. 하나, 둘, 내쉬고. 자, 목운동부터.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뒤로.
당신을 기다렸어요.
제자리. 자, 목만 살짝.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어서 오세요.
반대로.
당신의 꽃이 될래요.
하나, 둘, 넷, 제자리. 이번에도 목만 살짝 돌려주세요.
어디서 무엇 하나 이제 만나요.
제자리. 반대로요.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당신을 기다렸어요.
자, 목 돌려주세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자, 팔 뻗어서요.
사랑의 꽃을 보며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셋, 넷, 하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손목만 돌려주세요. 발등을 그대로 계시고 손목만요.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자, 손을 쥐었다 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펼쳐.
나는 당신 꽃이 될래요.
하나, 둘, 셋. 자, 기지개 쭉. 자, 배꼽 보여주세요. 쭉 내리시고. 자, 이번에는 허리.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자, 반대로요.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자, 어깨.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돌려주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서 오세요.
반대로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구리 발 쭉 펴서 쭉.
어디서 무엇 하나 이제 만나요.
자, 반대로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자, 한 번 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자, 팔을 살짝 살짝.
사랑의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자, 발 바꿔서요. 자, 어깨 손 잡아서 풀어주세요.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자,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편.
나는 당신 꽃이 될래요.
자, 숨 다시 한번.
나는 당신 꽃이 될래요.
자, 들여 마시고, 자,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스트레칭 하고 나니까 어떠세요? 아, 몸이 좀 개운하시죠? 네, 이완이 좀 되는 기분 나시죠? 네, 그럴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번에는 자, 손유희를 또 할 거예요. 제가 이제 매 시간마다 손유희를 하면서 우리 어르신들 뇌 건강을 자, 유지할 수 있게 또 찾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매주 할 건데요. 자, 이번에는 또 손유희가 뭘까요? 자, 궁금하시죠? 매주 틀린 거 갖고 오니까. 네, 쉬운 것만 갖고 와봐라. 내가 하나 봐라 하면서 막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근데 제가 항상 쉬울 것 같은데 은근히 어려운 것도 있어요. 이게 빨리 동작을 하다 보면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자꾸 틀리잖아요. 네, 자, 우리 자 요번에는 뭐냐면요. 자, 볼 찍고 가슴 치고 같이 하는 건데요. 자, 우리 여기가 연지고 곤지죠. 연지, 곤지. 연지 찍고 곤지 찍고. 맞죠? 연지가 여긴가요? 근데 대부분 연지를 저도 다 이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예, 맞는 걸로 넘어가고요. 자, 볼 찍고 찍는데 볼만 하나 찍는 게 아니에요. 자, 볼 찍으면서 가슴을 같이 쳐주는데, 자, 우리 여기 폐가 있다 그랬죠? 양쪽에. 자, 폐는 쳐주면 제가 그 전에 좀 많이 지났죠? 몇 달? 전에 했는데, 자, 이 가슴을 치고 우리 신체를 두드릴 때는 항상 요 손바닥을 오목하게 해서 두드려야 된다 그랬어요. 자, 여긴 폐가 있어요. 자, 폐는 왜 두드릴까요? 좋으라고. 폐라고 있나요? 폐는 왜 있냐고요? 제가 얘기해드렸죠? 폐라고 있다고. 폐는. 자, 그래서 이렇게 두드려주면, 자, 폐를 좋게 하는. 자, 그러면서, 자, 이렇게 두드리면 화도, 우리 옛날에 막 아이고 답답해, 아이고 답답하고 막 진짜 주먹을 치셨잖아요. 주먹으로 치지 마시고, 자, 요렇게, 자, 답답한 거를, 자, 해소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볼 찍고 하는데, 자, 볼 찍으면서, 자, 가슴을 같이 쳐주는 거예요. 볼 찍고, 자, 자, 반대 찍고, 자, 볼 찍고 짝, 반대 찍고 짝, 찍고 찍고 짝, 짝, 찍고 찍고 짝, 짝. 그런데 하시다 보면요, 여기까지는 좋아, 처음에. 두 번째 이렇게 돼. 네, 이렇게 여기도요. <laughs> 근데 저도 그렇게 돼요. 근데 뭐 어차피 뭐 찍으나 치나 뭐 예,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빨리 하면 그렇게 돼요. 빨리 하면. 자, 그래서 자, 치면서 박수 한 번. 찍고 찍고 박수 두 번. 자, 박수 네 번은요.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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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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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네 번이에요. 자, 근데 이것만 보니까 또 쉽다고요. 아유, 제가 또 이것만 갖고 왔겠어요. 자, 이번엔 양쪽 볼 연지를 찍을 거예요. 제가 아까 연지 곤지 얘기했죠. 근데 곤지는 아니고, 자, 연지만 찍을 거예요. 그래서 연지 짝 치고 치고, 우리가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연지 짝 치고 짝, 연지 연지 짝 짝 치고 치고 짝 짝, 연지 연지 치고 치고 짝 짝 짝 짝. 요거를 나눠서 하면 쉬워요. 그쵸? 근데 섞어서 해버리면 처음에 천천히 할 때는 쉽겠지만 잘 되지만 좀 빨리 하면 분명히 저도 틀릴 거예요. <laughs> 자, 저 틀렸다고 막 또 고소해서 막 웃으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또 그렇게 제가 틀림으로써 우리 어르신들이 또 웃으시니까 좋고. 자, 그러면은 자, 볼 찍고 가슴 치면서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찍고 짝 찍고 짝 찍고 찍고 짝 짝 찍고 찍고 짝 짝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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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짝. 금방 이렇게 갔어요. 그쵸? 예. 이게 하다 보면 이렇게 가고 코로도 가고 입으로도 가고 막 이래요. 네. 근데 이걸 더 빨리 하면은 한번 해볼까요? 빨리 하면. 자, 찍고 짝 찍고 짝 찍고 찍고 짝 짝 찍고 찍고 짝 짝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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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안 틀렸지요? 정신을 바짝 차리죠. 자, 이렇게 해서 정신을 바짝 차리면, 안 틀리려고 정신을 바짝 차리면요, 우리 뇌 좋다는 거예요. 자, 이번엔 연지. 자, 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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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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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지, 짝, 치고, 짝, 연지, 연지, 짝, 짝, 치고, 치고, 짝, 짝, 연지, 연지, 치고, 치고, 짝, 짝, 짝. 빨리 섞어서 두 개를 다 해볼 거예요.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한번 하고 하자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천천히 요 두 개를 섞어서 하고, 자, 마지막에 우리가 연지, 연지, 자, 찍고 찍고 하면서 박수 네 번 치는 거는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가슴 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하는 거. 자, 그래서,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찍고 짝, 찍고 짝, 찍고 짝, 찍고 짝.
자, 그렇게 아셨죠? 자, 그럼 두 번이에요. 자, 찍고 찍고 짝짝, 찍고 찍고 짝짝, 찍고 찍고 짝짝, 치고 치고 짝짝. 그런데 요거 하시면서요, 입은 꾹 다물고 아 이러세요. 혹시 맛있는 거 드시고 계시나? 아니, 아무도 없는데 소리를 내서 우리가 단어를 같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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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치고. 네. 자, 그렇게 자, 단어를 같이 얘기를 하시면서 소리도 같이 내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입을 꼭 다물고 있으면, 우리 보통 하루 종일 말을 안 하면 우리 어르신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아유, 입에 곰팡이 나요. <laughs> 곰팡이 나요. 네. 자, 그러니까 말씀을 하시면서 찍고 치고 찍고 치고 찍고 치고 반복되는 거니까, 네. 처음에는 찍고 찍고만 하고 두 번째는 찍고 치고 찍고 치고예요. 자, 그래서 자, 이번에 빨리 한번 섞어서 해보겠습니다. 두 개를 합쳐서. 자, 시작! 찍고 치고 찍고 치고 찍고 찍고 치고 치고 찍고 찍고 치고 찍고 찍고 치고 치고 찍고 찍고. 아, 틀렸죠. <laughs> 자, 그러니까 막 웃으시나? 내가 이렇게 틀리면 왜 이렇게 웃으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고소하세요? 네. <laughs> 자, 한 번씩이에요, 한 번씩. 근데 이거를 섞어서 하다 보면 그렇게 돼요, 저도. 자, 다시 한 번. 자, 시작! 찍고 치고 찍고 치고 찍고 찍고 치고 치고 찍고 찍고 치고 찍고 치고 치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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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치고 치고 짝짝 찍고 찍고. 제가 막 이렇게 할 줄 알았죠. 이거 틀린 거 아니고 일부러 제가 이렇게 해봤어요. 네. 자, 그렇게 해서 선유이를 자, 이렇게 치면서, 자, 반대로 치면서 이렇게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양쪽으로 쳐도 되고. 네, 그러면서 항상 찍고 치고 하면서 단어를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박수를 쳐주면 혈액순환이 좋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혈액순환에 좋은 거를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잘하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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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중간중간에 자, 우리 또 한번 이렇게 털어줍시다. 자, 털어주고, 자, 이렇게 툭툭툭 털어주고요. 네, 툭툭 털어주고. 자, 허리도 한번 돌려주시고. 자, 지금 만약에 앉아서 계속 하고 계신 분 있잖아요. 그분들은 엉덩이를 자, 한번 이렇게 털었다 내렸다 해보세요. 자, 엉덩이를 한번 자리를, 우리가 다리를 털 동안 어르신들은 그 의자에 계신 분은 자, 이렇게 엉덩이를 들었다 냈다 하세요. 네. 자, 발목도 같이 이렇게 툭툭툭. 자, 툭툭툭. 자, 우리 기지개 한번 해볼까요? 기지개. 으쌰.
아까도 했지만 또 샥 기지개 하면은 쭉 펴지잖아요. 그렇죠? 네. 자, 이번에는 이제 체조를 해볼 건데요. 이제, 제 나이가 몇 살이냐고요? 묻지 마세요. 네. 이번에 할 제목 묻지 마세요인데요. 자, 내 나이 묻지 마세요. 네. <laughs> 자, 그래서 동작 설명을 먼저 할게요. 자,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자, 묻지 마세요. 자, 1, 2. 자, 묻지 마세요. 요렇게. 자, 한 번만, 한 번만 갈게요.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자, 묻지 말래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도 어디 누가 나이 물으면 싫어하시잖아요. 자, 뭐가 먹었어? 이러시는 분들 많아요. 자, 그런 다음에 흘러간 내 청춘. 네. 자, 잘한 것도 없는데 할 때, 자, 흘러가. 자, 근데 여기서만 그냥 어깨만 까딱까딱 하지 마시고요. 옆으로 상체를 살짝 돌리면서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자, 이렇게 하면서 두 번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요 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자, 요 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따라와요. 따라오네요. 이렇게 따라오네요. 따라오네요. 네. 자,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자, 여기까지 열심히 왔대잖아요. 자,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자, <laughs> 그래서 또 요놈의 숫자가 따라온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우리 나이는, 자, 우리가 마다 해도 기어코 죽으라고 오잖아요. 따라온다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자, 그런 다음에, 자, 노래가 반복이 돼요. 네, 그러면서, 자, 그 다음 동작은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리고, 네, 위로 올리고. 그래서 뭐 숫자가 나오면 손가락을 할 거고요. 묻지 마세요 할 때는 묻지 마세요. 묻지 마세요 할 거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자, 나만 보고 왔는데, 근데 이제 중간에, 자, 팔, 자, 이렇게 하면서 헐수가 들어가요. 여기 갑자기 왜 얼수가 나오냐고요? 아니, 아무것도 모른다. 흘러가. 서요. 아이고, 흘러갔네 하고 그냥 흘러갔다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홀가분하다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렇게 쳐주면서 그냥 팔을 하시는 것보다 자, 다리를 한번 올려주고 다리를 한번 올려주고, 예, 그렇게 해서 동작이 반복이 돼요. 중간중간에 단어 이 가사가 똑같은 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간단하게 동작이 간단하게 하면서 노래 가사에 나오는 그대로 동작을 한 거니까요. 자, 우리 그럼 묻지 마세요. 내 나이 물어보지 말랑께 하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묻지 마세요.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
자, 올리세요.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가지 말라고 잡아요. 가지 말라고 잡으세요. 자, 이렇게 하면서 손가락 운동 하신 거예요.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자, 흘러간 내 청춘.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
청춘 넘어간대요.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가지 말라고 잡으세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가지마, 가지마라, 내 노래야. 자, 아래로 아래로. 자, 쉬웠죠? 네. 네. <laughs> 자, 이번에는, 자, 우리 버스 지금은 안내양이 없어요. 그쵸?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학교 다닐 때까지는 안내양이 있었어요. 네, 안내양이 있어서 뭐 사람 많고 막 미어 터지고 막 밀고 막 이랬잖아요. 근데 그 안내양이 하는 말이 있어요. 안 계시면 오라이. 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고요? 오늘의 제목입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다 계시는 거 맞죠? 안 계시면 그냥 오라이. <laughs> 자, 그러면은 동작 설명 없이 신나게 한번 따라 해볼게요. 자, 엉덩이 빨리. 자, 힘드시면 천천히 하셔도 돼요. 쭉쭉.
안 계시면 오라입니다. 안 계시면 오라입니다.
자, 오라이.
내 맘 가져가실라면 어서 타세요. 안 타시면 출발합니다.
다시.
안 계시면 오라입니다. 안 계시면 오라입니다.
자, 팔 위로.
버스 출발하기 전에 어서 타세요.
옆으로.
후회하지 말고 타세요. 날 사랑한다면 계세요. 문 닫아버리기 전에
하나, 둘, 셋.
안 계시면 내 손을 잡아요. 이대로 출발하기 전에 안 계시면 날 꼭 안아줘요. 내 사랑 기다릴게요.
옆으로.
안 계시면 오라입니다.
자, 이번엔 엄지손가락
안 계시면 오라입니다.
위로.
버스 출발하기 전에 어서 타세요. 후회하지 말고 타세요. 안 계시면 오라입니다.
자, 오라이! 안 계시면!
안 계시면 오라입니다. 섹시하고 예쁜 내가 기다립니다. 후회하지 말고 타세요. 날 사랑한다면 이리 오세요. 문 닫아버리기 전에
자, 하나, 둘, 셋!
내 손을 잡아요. 이대로 출발하기 전에 안 계시면 오라이 날 꼭 안아줘요. 내 사랑 기다릴게요. 난 기다릴게요.
자, 팔 옆으로 해서 앞으로.
그대 오기만.
들어.
날 안아주세요. 떠나기 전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안 계시면 내 손을 잡아요. 이대로 출발하기 전에 안 계시면 오래 날 꼭 안아줘요. 내 사랑 기다릴게요. 안 계시면 오래 내 손을 잡아요. 이대로 출발하기 전에 안 계시면 오래 날 꼭 안아줘요. 내 사랑 기다릴게요. 안 계시면 오래 내 손을 잡아요. 이대로 출발하기 전에 안 계시면 오래 날 꼭 안아줘요. 내 사랑 기다릴게요.
자, 좌우로. 네. 아우, 어떠셨어요? 이게 좀 빨랐죠? 템포도 빠르고 어깨도 좀 훔쳐져. 자, 골반도 막 움직이고 다리도 많이 움직이셨고요. 네. 자, 오늘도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우리 이제 마무리 동작 하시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숨 들여 마시고, 자, 쭉.
참 많이 힘든가요?
자, 천천히 숨 들여 마시고,
괜히 눈물도 나시나요? 시계추 같은 하루 느슨하게 사시나요?
발 돌리면서 허리 반만.
오, 힘겨운 고생 끝에 웃을 날 온다는데, 오, 다 잘 될 거야. 살아내느라 애쓴 그대 살아가다 보면 또 지나가고 지나면 이것도 추억인데 에헤라 에헤라 사는 법 좋구나.
허리.
그래 사는 거야.
쭉 어깨 살짝 틀어주고
천금을 준다 해도 살 수 없는 게 지금이야.
엉덩이 뒤로 빼고 쭉 빼면서 살짝 앉았다 내려가기.
행복이 거저보나 아픈 날들도 있어야지. 오 세월에 늙어지면
그래서 쭉. 자, 허리 돌리면서 그대로 아가리 한번 더
추억에 산다는데 오 내 생에 못날 그때가 바로 오늘이야.
앞으로 주시고
살아가다 보면 또 지나가고 지나면 이것도 추억인데 에헤라 에헤라 사는 법 좋구나.
다시 한 번 더.
그래 사는 거야. 어야 너야 너야. 사는 게 그런 거죠.
자, 뒤로 허리.
그대 걱정 마요. 견디다 보면 내일은 좋은 날 올 테니까.
앞으로 숙이기 힘 주시고
찬겨울 지나면 꽃 피는 봄이 오고 웃을 날 올 거야.
다시 한번 허리.
에헤라 에헤라 사는 법 좋구나.
자, 힘 빼시고 왔다 갔다.
다시 사는 거야.
그대로 일어나서 숨 한번 들어 마시고 등으로. 우리 어르신들 이제 마무리 동작까지 다 끝나시고, 네, 날씨가 점점 또 뭐 따뜻한 날도 있지만 추운 날도 있잖아요. 많이 추운 날도. 네, 감기 제가 항상 하는 얘기, 건강을 꼭 챙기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매주, 네, 이 체조를 같이 하시면서 즐겁게, 네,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자, 우리 두뇌도 건강해지고, 자, 몸도 유연해지면서, 자, 우리, 자, 뒤꿈치 띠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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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 박수! 자, 우리 다음 주에 만나볼게요.